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진짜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. 니체의 말인데 꿈에 책임지는 용기를, 꿈에 책임지는 용기를, 이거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니체가 한 말이에요. 초역을 한 건데, 어, 사람들은 잘못에는 책임을 지려고 하면서 어째는, 어째서 꿈에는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가? 다른 누구의 것도 아닌 자신의 꿈이지 않는가? 내 꿈은 이것이라며 드높여야 하지 않는가? 그만큼 유약하기 때문인가? 아니면 용기가 없어서인가? 애초 자신의 꿈에 책임을 질 생각이 없다면 꿈은 영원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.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, 어, 꼭 공유하고 싶은 말이었어요. 제가 사실 오늘 이제 고민을 좀 하다가 수험생분들이 아무래도 제 채널에 가장 많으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제가, 제가 수험생 시절로 돌아간다면 어떤 말들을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을까 한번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. 근데 저는 그때 이게, 이게, 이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명절날 혹시 아시나요? 명절날? 명절날에 보면은 친척분들이 지나가면서 꼭 한마디씩 하세요. 뭐 제가 이제 기억나는 게 저희 작은아버지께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하신 말씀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저의 미래를 또 생각하셔서 하신 말씀이 된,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"윤규 이번에 시험 치면은 합격할 할 수 있을 것 같아?" 이렇게 물어보신 거예요, 저한테. 물어보시는데 제가 그때 들었던 생각이 제가 이랬어요. 그때 반응은 아, 네, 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때 이제 들었던 생각은 이거예요. 아니 무슨 작은아버지 나한테 이렇게 부담을 주지? 이게 대한민국에서 제일 어려운 시험인데 어떻게 뭐 이런 얘기 이렇게 하시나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제가 딱 그 이후에 한 시간이 조금 얼마 안 지나서 제가 들었던 생각이, 야 내가 저희 아버지께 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. 제가 이제 시험이 저는 사실 여러분들 시험이 몇 번 떨어졌어요. 예, 첫 번째 준비할 때는 시험을 이 주 준비해서 쳤고 이 주 준비해서 쳤고 그때 막 이상 합격수 입-, 입고 막 필 받을 때 있잖아요. 막 야 이번에 한번 쳐봐야겠다. 그래가지고 이 주 준비해서 치고 떨어지고 똥 떨어지고 두 번째 열흘 준비해서 치고 똥 떨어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이제 특히 십 일 열흘을 공부할 때는 아버지 방에서 이제 서재에 처박혀서 공부했는데 사실 그때 닌텐도 디에스를 중고로 사서 방에서 그때 별의 캅이랑 풍래의 시련 끝판을 다 깼거든요. 그래서 공부한 실제 했던 기간은 그때 한 사, 오일 정도 됐었는데 동생이 이제 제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돼요. 열흘 동안 방에서 안 나오고 공부만 하니까. 근데 사실 저는 게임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시험이 또 떨어졌죠. 근데 이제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질문을 받았던 거예요. 근데 할아버지 이제 기일이어 가지고 그때 작은 아버지께서 오셨다가 그런 얘기를 해 주셨는데 시험 되겠냐고 해 주셨는데 근데 그다음 해에 제가 이제 진짜로 이제 일 차 시험이 돼서 이 차 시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제가 사실 이제 학교를 제적당하고 재입학을 하는 바람에 다시 일 학년 수업부터 다 들어야 됐어요. 근데 몇 개 이제 학점 인정되는 거 있 있었지만 일 학년 수업부터 다시 다 들어 가지고 제가 실제 공부를 이제 이 차 시험을 시작하게 된 된 게 어쨌든 제가 이제 하게 된 게 시월 말이거든요. 시월 말에 이제 기말고사를 모두 준비를 끝내 놓고 이제 이 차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. 근데 제가 그때 구월쯤에 집에 갔는데 너무 눈물이 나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일이 년 정도 머 먼저 이 차 시험을 준비를 했는데 저에게 남은 시간이 한 칠 개월밖에 안 되는 거예요, 이 차 시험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. 근데 구월이면 또 팔 개월 남고 이렇잖아요. 그죠? 어쨌든 이제 그럴 때 되니까 가만히 있어도 막 눈물이 나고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어머니께서 저를 위로하시는 마음은 어 쪼금 더 따뜻하게 이제 말씀을 해 주셨던 것 같고 아버지께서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제가 이제 집에 가서 그때도 기일이었어요. 집에 이제 갔 갔고 공부를 막 엄청 할 때는 아니니까. 그래서 갔는데 제가 너무 초조해하고 불안해하니까 아버지께서 저한테 "그러니까 너가 그 너 스스로를 못 믿으면 다른 사람이 너가 합격한다고 믿을까?" 이 얘기를 해 주시는 거예요. 자신자 인역신지라고 제가 여러 부분으로 말씀을 드렸죠. 스스로를 믿는 사람을 남들도 믿어준다. 제가 이제 그렇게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때부터는 "이번에 너 시험 될 것 같아?" 라고 만약에 누가 물어본다면 "나 돼."라고 대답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야, 내가 이게 누가 물어볼 때 쭈뼛쭈뼛하게 "이번에 시험 될 것 같아?"라고 물어봤을 때 스트레스 받거나 내가 확신이 안 들어서 "네, 될 것 같아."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. 이거는 사실 자기가 안 된다고 생각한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'내가 나의 꿈에 책임을 안 지는 거 아닌가? 내가 이걸 하고 싶다. 나는 변호사가 되고 싶어. 나는 사법시험이 되고 싶어. 나는 뭐 훌륭한 일을 하고 싶어. 뭐 공무원이 되고 싶어.'라고 한다고 할 때 진짜 내가 된다는 마음이 절절하게 없던 게 아닐까? 그러니까 내가 남한테 정말 가깝고 내가 나를 믿어주는 사람한테도 나는 내가 나를 믿는다는 말, 내가 합격할 거란 말, 나는 내 꿈을 이룬다는 말을 못하는 게 아닐까라는 저는 그때 반성을 굉장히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그때부터 인식을 좀 바꿨어요. 내가 꿈에 대해서 책임지는 용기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다. 첫째는 다른 사람들이 나의 꿈에 대해서 물어볼 때 나는 정확하게 얘기를 해 줘야겠다. 나는 합격한다. 이번에 합격할 것 같니? 당연히 합격하니까 물어보지 마세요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알게 됐죠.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해 주셨어요. 시험장에 들어갈 때 나는 합격했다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 숫자를 센다. 이 바 이 방에서는 두 명 정도 합격할 건데 나는 당연히 합격할 거니까 다른 사람 나를 뺀 나머지가 누가 합격할지 라이벌 한번 본다는 거예요, 그 방 안에서.
제가 그때 옛날 처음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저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아 솔직히 그렇지 않아요 그게? 너무 안 믿기잖아요 그게. 근데 나중에 제가 저에 대한 확신으로 가득 차니까 우리 니체의 표현에 따르면 저의 꿈에 대해 책임을 지는 용기를 갖기 시작한 후부터는 그 말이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여졌어요. 어 당연한 거구나. 나는 합격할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험장에 앉았는데 당연히 합격하겠지. 그러니까 아버지처럼 생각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그거는 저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참 우리 니체가 그만큼 유약하기 때문인가 아니면 용기가 없어서인가라고 할 때 답은 뭔가요? 바로 용기가 없어서였던 거죠. 내가 합격한다는 용기가 왜 없냐면은 나는 사실 말뿐인 사람이니까 용기가 없는 거예요. 내가 합격을 하려면은 합격에서부터 현재로 거꾸로 돌아와서 계획을 세우면 되더라고요. 합격하기 위해서는 십오만 페이지를 보면 되고 십오만 페이지를 남은 육 개월 동안 보려면은 하루에 얼마를 볼지가 나오잖아요. 이런 것들을 계획을 거꾸로 세우면 내가 오늘 하루에 봐야 되는 오백 페이지 분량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가 내 책임감을 결정하는 거잖아요. 그 책임감이 바로 꿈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지는 용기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내 스스로가 위축되지 않게 내 스스로를 사랑하게 말을 하는 것. 두 번째는 내가 내 꿈에 대해 책임진 용기라는 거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의 디테일에 달려있다. 이것들이 저는 제가 꿈에 대해 용기를 갖게 해준 굉장히 큰 두 가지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니체가 말한 애초 자신의 꿈에 책임을 질 생각이 없다면 어, 꿈은 영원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. 이것도 내가 애초에 내 꿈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는 용기 앞에 말이 빠진 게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세밀한 용기, 디테일한 용기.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낼 용기가 없다면 내 꿈에 대해서 책임을 못, 잔, 못 진다라는 거죠. 저는 그래서 참 니체 말에 다르게 이게 와닿아서 여러분들께 꼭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게 변호사로서 제가 하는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당시에 시험을 치고 여러분들 수험 준비를 하시는 분들과 똑같은 상황에 있던 제가 생-, 했던 거를 오늘 그 사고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오히려 저는 예전보다 용기가 많이 없어졌어요. 왜냐하면 세상은 시험 치는 것보다 훨씬 어려워요. 너무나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많고 건방지게 제가 세상을 예측하기 어렵지만 시험 정도는 예측할 수 있어요. 왜? 기출이라는 게 존재를 하니까. 수많은 합격 수기들이 있으니까 나는 앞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들의 뒷 발자취만 잘 따라가더라도 성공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거 한 번 더 니체의 말 한 번 더 한번 볼게요. 잘못에는 책임을 지려고 하면서 어째서 꿈에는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는가. 그 다음 말이 되게 의미가 있죠. 다른 누구의 것도 아닌 자신의 꿈이지 않는가.
내 꿈이 이것이라며 드높여야 하지 않는가. 누가 나에게 물어본다면, 너 합격할 것 같아라고 물어본다면 당연하지라고 해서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진짜 책임감이 있는 태도가 아닌가, 나에 대해서. 그만큼 유약하기 때문인가. 누군가 나한테 명절 때마다 합격할 거냐 물어보는데 내가 상처받고, 누가 내 꿈에 대해서 물어볼 때 쭈뼛거리고 스트레스 받는다면 그건 내가 나를 못 믿기 때문에, 내가 유약하기 때문이 아닌가. 또는 내가 남에게 내 꿈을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없기 때문이 아닌가. 내가 가장 가까운 사람조차 믿음을 주지 못하고 설득하지 못한다면 세상이 나를 인정을, 내 능력을 인정해 주지 않겠죠. 그죠? 그 다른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똑같은 선상에 있는 어, 문제인 것 같고, 애초 자신의 꿈에 책임질 생각이 없다면, 애초에 자신의 꿈에 책임질 어떤 기본적인 디테일한 어떤 계획, 용기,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용기가 있지 않다면 꿈은 영원히 이루어지지 않는다. 이게 이제 꿈에 책임지는 용기를 이란 니체의 말입니다. 참, 아, 네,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뭐 준비했던 얘기인데.